네, 정부의 대국민 브리핑 잘 들으셨습니까? 이제는 악수 대신 목례로 인사를 대신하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코로나십구 상황이 대단히 심각한 것 같습니다. 정치권 소식을 집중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영진의 뉴스브리핑 이 부에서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소식은 더욱 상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아 미래통합당 비대위원, 김경진 전 국회의원 나오셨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일단 두 분께 먼저 질문 드릴 내용은 오늘 아침 아마 보수 성향의 신문들 조중동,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이쪽에 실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제가 몇 개 신문을 직접 확인을 했는데요. 자, 광고가 하나 나오고 있죠. 사랑제일교회 및 전광훈 목사의 대국민 입장문 해서 맨 위에 나와 있는 노란색 글씨를 잘 봐주세요. 네 번째 줄입니다. 정부는 사랑제일교회와 광화문 집회 참여단체, 참여 일반 국민들을 상대로 무한대로 검사를 강요하여 확진자 수를 확대해가고 있다. 방역당국 지침상 접촉자가 아닌 국민들을 무한대로 명단 제출 강요, 검사 강요, 격리 강요하는 행위는 직권남용 불법 감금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정부가 검사를 많이 해서 확진자 수를 확대하고 있다. 이런 취지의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 이야기를 두 분에게 질문드리기 전에 그렇다고 한다면 방역당국에서는 뭐라고, 이 광고가 오늘 아침에 이미 났으니까 오전 브리핑에서 여기에 대한 답이 나왔습니다. 가짜뉴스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검사는 대부분 민간 의료기관의 선별진료소를 통해 이루어지는 등 방역 당국이 인위적으로 개입할 수도 없으며 그 결과를 조작할 어떠한 이유도 없습니다. 정부는 특정 의도를 가지고 지침에서 벗어난 범위의 대상자에 대해 검사를 실시한 바 없으며 실제하는 감염 확산의 위험에서 국민들을 보호하고자 해당 교회의 접촉자에 대해 검사를 실시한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정부는 특정 의도를 가지고 지침에서 벗어난 범위의 대상자에 대해서 검사를 실시한 적이 없습니다. 실제 하는 감염 확산의 위협에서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해당 교회의 접촉자에 대해서 검사를 실시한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방역당국을 신뢰하고 합리적으로 행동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또 언론에서도 이러한 가짜뉴스에 대해서는 철저히 검증해서 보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김경진 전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전광훈 목사와 사랑제일교회 오늘 신문 광고.
글쎄, 일단 본인들이 져야 하는 책임에 대해서 회피하기 위해서 지금 저런 말씀이나 광고를 실은 것이 아닌가 지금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아니, 구체적인 현실로 들어가 보면 방역을 담당하고 있는 공무원들도 사실은 과로 때문에 얼마나 지금 힘든 상황입니까?
그렇겠죠.
예, 의료진 역시 지금 마찬가지인 것 같고 국가 입장에서는 사실은 경제도 안 들어가고 또 검사를 한다고 했을 때 그 검사 비용도 지금 만만치 않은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예.
또 확진자에 대해서는 일 인당 뭐 치료비가 뭐 한 오백만 원 가까이 든다고 하는 얘기도 있고 그 비용도 지금 적지 않은 상황들이고 그래서 어쩌면 적극적으로 검사를 해준다고 그러면 오히려 지금 감사해야 될 일이 아닌가 싶고요. 사실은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나 또 사랑제일교회 신자분들께 조금 죄송스러운 말씀이긴 한데 잘못된 생각으로 똘똘 뭉쳐 있는 것 같아요, 보면. 근데 그 잘못된 생각의 출발점이 어딜까? 그러니까 첫째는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님이나 또는 현 정부에 대한 불신에서 출발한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방역이라고 하는 또 전염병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사항과 관련해서는 최소한 그 부분에서는 냉철하고 정확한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도자인 전광훈 목사부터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잘못된 생각을 계속해서 신자들에게 지금 주입을 하고 있으니까 오죽했으면 탈출하고 도망가고 지금 검사 안 받으려고 하고 있고 검사 받지 말라고 하는 구체적인 매뉴얼까지 지금 돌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거는 첫째는 어, 기독교 교단 내에서도 굉장히 힘드시긴 하, 하겠지만 가까운 목사님이나 가까운 교단에 가까운 분들이 첫째는 목사님이나 사랑제일교회 장로님들 좀 설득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우리 사회 전체가 설득할 거 설득하고 도저히 설득이 안 된다고 한다면 사실은 전 목사님 말고도 저런 어떤 광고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저런 구체적인 전파에 관련되는 장로님이나 부목사님들 계실 거 아닙니까? 그분들에 대해서 필요하다면 강한 형벌의 채찍이라도 좀 들어야 될 땐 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저런 잘못된 것들 좀 바로 잡아 나가야만 우리 사회가 이 심각한 코로나십구 이 대유행의 위기 조금이라도 좀 완화시킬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김경진 전 의원께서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이렇게 한번 또 질문 드려볼게요. 지금 우리 사회가 말이죠. 지금 저분들의 신문 광고를 보면 방역당국의 브리핑을 일단 못 믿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뭔가 거기에는 거대한 음모가 있다. 언론의 보도도 아마 믿지 않으실 거예요. 방역당국의 브리핑을 토대로 해서 언론이 직접 취재해서 전한 상황도 아마 안 믿을 겁니다. 왜? 언론, 기자들, 너희들 이거 모를 거야. 여기에 이런 게 있어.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음모론적인 시각이 우리 사회에 좀 너무 팽배해 있는 것은 아닌지 좀 안타까운 상황이에요.
글쎄요, 저는 이렇게 지금 저희 방역이 국가적으로 심각한 상황에 이르렀는데 이 방역과 정치적인 어떤 정쟁 이런 것들이 혼재돼서 어, 사실은 방역 그대로 보아지지 않고 어떤 방역 이면에 다른 의도를 의심케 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에 대해서 저는 일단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예.
또 뭐 전광훈 목사님이시나 이제 사랑제일교회 같은 경우에 정치적 성향이 다를 수는 있죠. 어, 대한민국 사회에서 뭐 그걸 저를 표현하는 것이 죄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가적으로 재난병과 관련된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는 온 국민이 정부를 믿고 또 협조해야 되는 게 상황이 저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교묘하게 섞여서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다 보니까 저는 이 문제가 더 일파만파 커지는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팔월 십오일에 대규모 집회가 있었고 그 이후에 확진자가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뭐 이 집회에 참가하셨던 분들 뭐 어쨌든 직접적 간접적으로 뭐 이것에 대한 기여가 있었음을 저는 뭐 용인 안 할 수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코로나가 막 확산되는 것 자체가 이분들 때문에 아, 지금 일부 언론에서는 뭐 신천지 사태와 또 정부에서도 그렇게 발표를 했어요.
예.
뭐 신천지 사태와 비교를 하다 보니까 서로가 서로의 감정을 건드리는 그런 저는 발언이 있었다라고 봅니다. 지금이라도 좀 그런 것들을 떠나서 순수하게 방역에 초점을 맞춰서 협조하고 또 방역 당국자들은 이런 교회 관계자분들이나 집회 관계자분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언행. 좀 보니까 뭐 문자가 잘못 가서 음성 양성 판정이 뭐 어긋났던 경우도 한두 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막 회자되면서 여러 가지의 오해와 억측을 불러일으키는데 저는 단초를 제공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하루라도 빨리 신뢰를 회복하고 서로 협조하는 모양을 보이는 것, 이게 지금 가장 시급한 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두 분께서 아주 상세하게 말씀해 주셨고요. 이 사랑제일교회의 신문 광고에서 주장된 내용들에 대해서 하나하나의 팩트 체크는 주영진의 뉴스브리핑 이 부에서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소식으로 넘어갈 텐데 역시 관련된 소식일 겁니다. 코로나십구가 재확산하고 있고 그 가운데 지난 광복절 광화문 집회가 하나의 원인이지 않느냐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놓고서 민주당과 미래통합당 사이의 공방이 대단히 치열합니다. 먼저 민주당은 어떤 주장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광화문 집회가 끝난, 끝난 지 오 일이 지났는데 미래통합당은 집회에 참가한 소속 정치인과 당원들에 대해 아무런 조치 없이 관계없다, 이런 식으로 강 건너 불구경식으로 수수방관하고 있습니다. 매우 유감입니다. 미래통합당이 방역에 협조할 의지를 보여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광화문 집회에 참석한 당원 명단에 대해서 전수조사와 함께 자가격리와 진단검사를 권고하는 공당으로서의 책임 있는 조처를, 조치를 다 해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미래통합당도 이번 사태에서 결코 자유롭지 않습니다. 전광훈 목사와 사랑제일교회 등 극우 개신교 세력이 그 세를 확장하는 데 있어 미래통합당은 누구보다 큰 자양분을 제공해왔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광복절 집회에 다수의 미래통합당 전현직 의원들과 당협위원장, 당원들이 참여한 사실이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전광훈 목사와 미래통합당 일각이 한몸이 되어 움직인 셈입니다.
자, 민주당에서는 전광훈 목사와 미래통합당 일각은 한 몸이나 마찬가지다, 이런 주장까지 하면서 통합당을 몰아붙이고 있는데, 통합당에서는 왜 우리 보고 그러느냐, 방역 실패의 책임을 통합당에 떠넘기려는 정치적 의도다, 이렇게 반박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코로나 확산과 관련해서 방역 당국과 정부 여당의 책임을 피하기 위해서인지 우리 미래통합당과 팔 일오 집회를 엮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팔 일오 집회는 우리 미래통합당이 주최하지도 않았고 참가를 권하거나 독려한 일도 없고 우리 구성원들이 마이크를 잡고 연설한 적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방역 실패를 우리 당과 엮어서 어떻게든지 책임을 피해 보려고 하는 것은 옹졸하고 치졸한 그런 행태입니다.
자, 오늘도 리얼미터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만 또 민주당이 또 통합당을 소폭 추월하는, 지난주엔 뒤졌다가 다시 추월하는 여론조사 결과도 나왔고, 이런 상황에서 아마 이 쟁점을 놓고서 민주당의 공세, 통합당의 반박은 계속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어, 일단 저는 이게 뭐 국민들에게 어떤 책임감 있는 모습인지 조금 의구심이 듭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팔 일오에 대규모 집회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지금 확진자 수가 늘어나는 것이 상당히 연관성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방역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금년 삼월부터 약간 변형된 바이러스가 들어왔고 전파력이 더 과거보다 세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좀 방역을 소홀히 했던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자성의 목소리, 또 전문가들의 의견이 반영되지 못한 부분에 대한 아, 많은 아쉬움들을 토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정부가 그것을 먼저 점검을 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이 얘기는 많은 아까 사랑제일교회 그 신도들께서 반발하고 있는 것처럼 거기가 무슨 이렇게 잠재적으로 감염되어 있는 집단인데 그 집단이 광화문에 와서 전파한 것 같은 뉘앙스로 지금 정부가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방역의 실패를, 방역을 책임져야 되는 정부의 책임으로 얘기하지 않고 국민에게 저는 책임을 떠넘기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저는 지금과 같은 사태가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다 책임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 조금이라도 우리가 바이러스가 변형이라든가 전파 속도가 조금 더 남다르다고 생각을 했으면 저는 적극적으로 팔 일오의 집회에 대해서 어, 법원도 허가하지 않고 이것을 적극적으로 말리는 행태가 먼저 있어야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해봅니다.
예, 통합당이 왜 일찍 좀 선을 긋지 못했을까요?
글쎄요, 통합당 광화문 집회에 나오신 분들을 다 통합당하고 연결시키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집회 전에 예,
또 각 지역의 의원님들하고 아는 분들, 또 전국에 계신 분들하고 다 있지만 지금 사실은 그런 분들에게 저희가 획일적으로 뭔가 지시를 하고 있, 그럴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저는 그것도 올바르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분들에게도 분명히 지금과 같은 상황을 알리고 어, 뭔가 신뢰를 줄 수 있는 메시지를 갖고 좀 만류를 했다면 저는 충분히 그분들에게도 정상 참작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과연 그런 노력이 사전에 있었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민주당이 어쨌든 이 부분 코로나십구의 재확산, 그 책임론을 통합당에 넘기는 그런 식의 공세를 뭐 계속해서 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의 국민들이 사실은 보고 싶은 어떻게 보면 정당 대표들의 워딩은 이런 거겠죠. 가령 김종인 비대위원장님 같은 경우는 저희 당의 일부 의원들 그리고 일부의 당원들이 저 팔 일오 집회에 나가서 어, 그 참여함으로 인해서 코로나 확산의 간접적인 계기라든지 확산의 어떤 이 뭔가 역할을 할, 하게 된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앞으로라도 그런 일이 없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이 반성의 말씀이 나왔다면 아마 미래통합당에 대해서 보통의 국민들의 시각에서 본다면 오히려 좀 더 신뢰가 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또 민주당 입장에서 보면 어, 저희들이 조금 판단 잘못을 해서 가령 팔월 십오일, 십칠일, 뭐 십육일, 십칠일 뭐 공휴일 하려고 했었고, 그다음에 뭐 외식이라든지 여행 장려를 하려고 했었던 점은 저희가 집권 여당으로서 판단 미스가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저희들이 앞으로 좀 더 정치하게 이런 부분들을 좀 책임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반성의 목소리가 좀 먼저 나왔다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이 정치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이분들을 믿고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신들의 책임에 대해서는 아무런 얘기 없이 그냥 상대방의 잘못만 극대화시켜서 비판을 하다 보니까 두 말씀 다 맞기는 한데 그 맞는 말씀을 하는 주체들이 참 그렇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맞는 말이긴 한데 상대방이 잘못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네. 내가 이런 부분은 부족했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건 큰 차이가 있다. 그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정치권의 공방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